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성도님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느헤미야 8장 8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듣고 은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매일 아침 하나님을 기뻐하는 백성들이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느헤미야 8장 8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아멘. 느헤미야 1장부터 7장까지는 느헤미야의 귀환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을 하는 과정을 적어놨다면, 느헤미야 8장부터 13장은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주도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의 언약의 갱신과 개혁을 다룸으로써 바로 이러한 본질적 회복이 이스라엘을 부른 이유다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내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들이 왜 중요하냐면 1장부터 7장까지는 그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다면 8장부터 13장까지는 우리가 성벽을 재건만 하고 영적인 개혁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언약 갱신과 신앙의 개혁이 이루어졌지만 성벽 재건과 같은 이런 오프라인과 어떻게 보면 하드웨어가 없으면 또 선민 공동체가 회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1장과 7장을 마무리해 주시고 8장부터 13장까지 에스라와 함께 영적 각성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씩 보면은 교회 다닌다라는 이런 어떤 외형적인 교정만 가지고 얘기할 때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러한 내용들이 느헤미야에 쭉 펼쳐지고 있어요. 근데 오늘 느헤미야 8장에는 백성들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마음에 찔림이 있었는지 우는 장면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선택을 받았는데 왜 울까? 그것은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난 다음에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 데까지 우리가 죄짓지 않았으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죄짓지 않았으면 바벨론까지 가지 않았을 것인데, 그런데 갔다 오고 난 다음에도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 성벽 하나도 지켜진 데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다라고 하는 그들의 나름대로의 감격스러운 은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재미난 본문은 뭐냐면 오늘 9절과 10절에 보시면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다 듣고 우는지라. 말씀을 들었으니까 울 수 있죠. 그런데 이 울던 것까지도 멈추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오늘이 주의 성일이기 때문이다. 대체 오늘이 무슨 날이길래 느헤미야 8장 8절에서 10절까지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나팔절입니다. 유대인의 종교력으로 7월 1일에는 나팔절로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느헤미야 8장 1절 2절에 주의 성일이 언제인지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때 나팔절에 대한 것들이죠. 나팔절이 다가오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느헤미야에게, 에스라에게 말씀을 전해달라고 합니다. 그 본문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2절 일곱째 달 초하루 7월 1일입니다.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온 회중 앞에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사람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7월 달에는 좋은 날이 많습니다. 7월 달에는 7월 1일에는 나팔절, 7월 10일에는 초막절, 7월 15일은 속죄일입니다. 이 모든 이 세 개의 절기가 너무 귀하기 때문에 이날은 아예 안식일로 청했습니다. 그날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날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지고 너희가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죠. 이것이 근데 여러분 6월 25일 날 성벽이 완성되고 7월 1일, 5일 뒤에 이 나팔절이 딱 온 거예요. 이 나팔절은 이 나팔절, 초막절, 속죄일이 시작하는 첫 번째 절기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에스라와 그 레위인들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날은 정말 좋은 날이다. 왜냐? 우리가 성전을 완성하고 5일 뒤에 이렇게 첫 번째 나팔절을 맞이하는 것이고, 나팔절, 초막절, 그 다음에 무슨 날이에요? 속죄일. 네, 이것들은 너무나 좋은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안식으로서 하나님에 나아가야 되는데, 모세 오경에 나와 있는 이 율법들을 우리가 정말 이제 제대로 안전한 집에서 지킬 수 있구나라고 하는 훌륭한 날이고 은혜로운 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나팔절은 우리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라고 봤을 때 7은 완성과 그 다음에 완전, 종결의 의미를 맞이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날에는 천국에서 우리의 영원한 안식을 시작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유대인들에게는 7월 1일이 새해 첫날과 같은 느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시 하샤나, 해의 머리라고 하는 히브리어로 신년이라고 합니다. 신년. 그래서 나팔절은 새해 첫날, 영적인 새해 첫날, 내가 하나님에게 다시 한번 1년 중에 다시 거듭나는 날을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날 왜 울지 말라고 했을까? 9절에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네, 운다라고 하는 보킴이라는 단어는 엉엉 이렇게 우는 겁니다. 근데 이 단어가 분사형이라 그래서 계속 연결해서 우는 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너무 감격스러워 갖고 담임 목사님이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저도 어렸을 때 또 청년 시절 때 부흥회를 많이 어른들과 다녔습니다. 그때 말씀이 내 안에 탁 들어오고 난 다음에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때 멈출 수 없는 그 은혜. 이 보킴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분사형으로 쭉 빼는, 울고 또 울고 또 울어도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이 이렇게 많은지를, 그리고 이 죄인 같은 벌레만도 못한 나에게 하나님 이 은혜를 주셨구나. 나팔절에는 이거예요. 그 나팔을 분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고백한다는 것이고, 이 나팔을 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다고 하는 그 의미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벌레만도 못한 이 죄인들이 당신을 경배합니다 라고 하는 단어로 엉엉 울면서 보킴이란 단어가 계속 연결되듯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날은 주의 성일이라. 너무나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단어에서도 주의 성일이라는 것은 이날은 무슨 날이냐? 주님의 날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산다는 이날, 바로 바로 주를 강조하는 날이죠. 다시 말해서 오늘은 거룩한 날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날이다. 바로 그분의 거룩한 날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 아침마다 눈을 떴을 때 너무 감격스럽지 않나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매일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나팔절의 의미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이러니하게도 성벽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5일 뒤에 오늘 나팔절을 맞이하였고, 그 성도님들이 너무나 은혜가 돼서 모세 오경에 탁월한 에스라에게 말씀을 부탁합니다.
딱 그날에 맞춰서 5일 전에 성벽이 완성된 것도 은혜요. 또 에스라처럼 모세 오경에 탁월하신 학사가 있는 것도 은혜요. 온 백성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이 나팔절을 처음으로 포로 이후로 이렇게 완벽하게 지키는 것도 은혜요. 유대인들에게는 이날이 은혜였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눈을 떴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것도 감사하고, 오늘 건강 주신 거 감사하고, 내 자녀들 저 방에서 지금 고이 자고 있는 거 감사하고, 오늘 출근할 수 있는 남편이 있어서 감사하고, 오늘 또 나를 배웅하고 있는 아내가 있어서 감사하고, 또 대한민국처럼 좋은 나라 주셔서 감사하고, 감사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보킴이란 단어처럼 엉엉 울었으면 좋겠어요. 아침부터 왜 우냐고요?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얘기해야죠. 이날은 좋은 날이다. 여러분 울지 마십시오. 그래서 눈물을 매일의 묵상을 우리 하고 오늘의 양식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엉엉 울면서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면서 주님이 토닥토닥 하면서 얘야 오늘도 열심히 살아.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날은 주의 날이야. 주일만 우리가 주님의 날이 아니라 매일매일이 나팔절이고 매일매일이 속죄일이고 매일매일이 초막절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7월 달을 신년절이라고 나팔절을 얘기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새해 절이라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나팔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딱 얘기한다고 한다면 매일매일이 주와 함께하는 첫날이며 생명의 날이다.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이 주와 함께하는 첫날이며 생명의 날이다. 오늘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혹시 간절하게 보킴이란 단어처럼 울면서 감사하지 않았다면 내일은 꼭 그렇게 하시고요. 오늘 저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 드리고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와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이 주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와 함께하는 날이 되게 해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그 기쁨과 감격의 눈물이 매일매일 일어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벽을 마친 것도 감사하고 5일 뒤에 오늘 이렇게 나팔절을 통해서 아이부터 시작해서 남녀노소가 하나님 찬양하게 하는 이 유대인들을 보면서 우리 할렐루야 교회 뉴젠부터 시작해서 뉴시즌까지 모든 공동체가, 교구의 모든 1교구부터 8교구까지 모든 공동체가 매일매일 아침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보킴 같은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팔절 같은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